오늘 제가 욥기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유명한 말씀, 정말 막막하고 답답하고 앞길이 전혀 보이지 않을 때 오히려 우리가 입에서 이 말씀을 암송하면 힘을 얻는 그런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본문에 나오지 않는 제목 끈기 있게 기다리라 라는 제목을 삼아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clears throat> 방향을 잃어버린 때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 자체가 방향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개인들은 방향을 잃어버린 때에 살고 있지만 시대 자체가 방향을 잃어버린 때라고 규정하고, 성경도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말세의 때를 미혹의 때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방향을 잃어버리니까 그런 시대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방향 감각도 잃어버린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요. 저는 뭐 티비 뉴스는 안 보고 인터넷으로 뉴스를 보고 싶을 때마다 봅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 로마서의 말씀에 비춰볼 때는 참 기가 막힌 뉴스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떤 자살한 청년을 국립현충원에 그 모시자, 모셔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결정을 했다고 하는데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어떤 한 군인이 있었는데, 군인은 제가 알기로는 해외여행 못 가거든요. 해외여행 갈 때는 꼭 그 지휘관의 허락을 받아서 목적을 기입하고 그렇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가 휴가를 태국으로 갔어요. 태국으로 가서 남자인데 고추를 <laughs> 틔어버리고 여자가 됐어요. 성전환 수술을 받아가지고. <laughs> 기가 막혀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휴가 끝나고. 그리고 이제 자기 여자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래가지고 여군으로 이제부터는 근무하겠다. 유명한 사건이잖아요. 기가 막힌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안 된다고 부대에서 그래도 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전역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나 청년으로 부르죠. 청년이 자살을 했습니다.
성전환 수술하고 여군으로, 아, 여군들 좋아하겠어요, 그거. 어저께, 어저께까지 서서 오줌 싸던 놈이 이제 자기 옆방에서, 옆에서 같이 자, 그래가지고 안 된다고 했더니 그 군대 기강이 어떻게 무너지겠어요, 그거. 그 자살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 막 떠받드는 거예요. 이런 분은 국립현충원에 <laughs> 모셔야 된다고. 오, 주여. <laughs> 아니, 미치겠습니다. 그냥 요새 살다 보면. 그 얼마 전에 어떤 일이 또 있었냐면 바로 그 자들이, 바로 그 자들이. 여러분, 이거를 정치 얘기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가 공산군에 밀려가지고 어디까지 갔냐면은, 여러분들은 전쟁 역사를 모르니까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갔잖아요. 여기다 공산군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저, 이왕근 장로님도 공산군 왔다 갔다 하고 저기 논두렁에 사람 죽어서 엎드려져 있는 것도 보고 다 그랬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게 좋습니까, 그게? 나중에 어디까지 갔냐면은 포항에 이제 거기 부산만 밀리면 이제 바다에 다 빠져 죽든지 그래야 돼요. 다부동이라는 데서 이제 마지막 이제 우리가 막아보자 했는데 스물 몇 살에 별을 단, 그 당시 워낙 사람이 없으니까 세상에 스물 몇 살에 장군이 됐어요. 그 장군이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서 밀리면 우리 다 죽는다. 내가 제일 앞장서서 갈 테니까 너희들 내 뒤에 오면서 내가 한 발짝이라도 뒤로 물러서면은 나를 쏘고 앞으로 가라. 아, 장군이 그렇게 지휘합니까? 저기 응? 작전 본부에서 무전 뭐 받으면서 그래? 어떻게 됐어? 지도에다 표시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래. 이렇게 지휘를 하지. 누가 권총 빼들고 맨 앞장서 가서 중공군들이 그냥 막 인해전술하는데 응? 가겠냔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전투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대승. 그래가지고 깔딱깔딱 숨 넘어가던 대한민국이 살아난 거예요. 그 모르죠? 다부동 전투. 그래가지고 우리도 지금 여기서 평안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거기서 밀렸으면은 지금 저는 김동무예요. 김동무. 이동무. 좀 일찍 나오게. 강동무. <laughs> 오늘 식사 당번하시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우리 애들도 전부 다 새벽별 보기 운동, 응? 천리마 운동, 천삽 뜨고 허리 펴기 운동. 그게 그게 마귀의 생각, 삽질 해봤어요? 어떻게 천삽을 뜨고 허리 한번 펴요? 진짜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분이 돌아가셔, 그분들은 미군들한테는 뭐 그런 말 하면 뭐지? 우상이 된 거예요. 미국에서 사관학교에서 전사를 가르치잖아요. 한국의 제너럴 백. 그러니까 학생들이 흠모하는 마음을, 생도들이 흠모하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주한미군 사령관 포스타가 찾아와가지고 훈장을 전하는데 그 사진 봤죠? 그 장군은 휠체어에 앉아있고 포스타가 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그 앞에서 훈장을 바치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 분들 세상 떠나면은 국립묘지 절대 반대! <laughs> 그리고 꽹과리 치고 나타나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나는 이 두 사건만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방향을 잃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고 가치가 전도된 시대에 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어둠을 빛으로 삼고, 응? 악을 선으로 하고 선하다고 말하고 사는 너희에게는 화가 있을진저. 주님께서 옛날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둠을 빛으로 삼고, 어두운 게 빛이라는 거예요. 어두운 게 빛이라는 거. 정말 악한 때가 되었습니다. 이거 정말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고 하더니만 정말 악한 때가 되었어요. 응? 뭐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게 어디 한두 번의 일입니까? 그러니까 신앙인들도 방향을 잃어버리고 사는데, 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목사들 중에서도 그게 옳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생겨나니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눈물 나와요, 진짜로. 눈물 나옵니다. 오늘 본문 욥의 고백이 그 정수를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 시대. 보라, 내가 앞으로 나아가도 그분께서 거기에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나아가도 내가 그분을 감지하지 못하며 그분께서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그분을 바라볼 수 없고 그분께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숨으심으로 내가 그분을 볼 수 없도다. 여기도 뭐가 나옵니까? 그러나가 나오잖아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분께서 아시나니 그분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저는 요즘 여러분보다 두 배나 더 위로가 됩니다. 이것은 마치 저만 해본 게 있어요. 제가 해본 거 여러분들 다 해봤는데 저만, 여기 중에서는 그래도 저만 해본 게 있는데 운중비행이라는 게 있어요. 운중비행. 운중비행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운중비행, 뭐 비행기 타보셨으면 구름 속을 비행기가 지나갈 때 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그래서 저하고는 좀 다르죠. 전 조그만 이 교육용 비행기 타고서 이렇게 멀쩡한 하늘 날아다니다가 구름이 있으면은 구름이 위험하지 않으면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걸 운중비행이라고 그래요. 운중비행. 특징이 뭐냐면 비행기가 많이 흔들려요. 왜냐하면 거기엔 수증기들이 꽉 있어가지고 이런 비, 맑은 공기보다 밀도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거기에 팍 부딪히니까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는 바람이 묘하게 있어요. 그래서 흔들리면서 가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자동차 안개 꼈을 때 몰고 가는 거하고 달라요. 그건 길도 보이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운중비행을 할 때는 앞에 그 유리창이 하얗습니다. 이만큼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리고 흔들리기만 합니다. 옆을 봐도 지나가는 구름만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뒤를 봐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운중비행 같다는 거예요. 방향을 못 잡겠어요. 방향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운중 계기 비행을 하도록 교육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방향을 알려주는, 고도를 알려주는 여러 가지 계기가 있는데 운중 계기 비행으로 전환해서 거기서 어떻게 방향을 잡고 어떻게 속도, 고도를 유지하고 나가는지 그거를 이제 교육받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요즘, 요즘 시대가 가치가 완전히 전도돼서 요즘 아이들은 몰라요. 우리는 그래도 가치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존경해야 될 분들이 어떤 분들이고 이거 배워서는 안 될 분들이 어떤 인간들인데 지금은 백팔십 도 정확히 바뀌어서 가치가 전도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이제 나이 좀 든 우리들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우리들도 헷갈립니다. 더 문제는 이것이 잠깐이 아니고 길고 긴 광야길과 같고 길고 긴 운중비행 같다면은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시편 십삼 편이 있는데 시편 십삼 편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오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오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의 젊은 날이 다 지나고 이제 젊은 날의 영화가 쇠하고 지금 노년의 길을 가지고 있는, 가고 있는데 지금도 흔들리고 지금도 앞이 안 보일 때가 많습니다.
교회 가서 설교를 들으니까 우리 목사님이 운중비행이라고 하는데 딱 그럴 때가 많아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앞창문에 그냥 물방울 몇 개 흘, 맺혀가지고 옆으로 흘러가는 것만 보일 뿐 막막하고 흔들립니다. 아버지, 막막하고 흔들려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가고 있을 때 이게 바로 시편 십삼 편이 말하는 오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다윗이 계속 그러잖아요. 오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길고 긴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게 되면 입에서 저절로 이런 말이 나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긴 세월에 평안하고 긴 세월 부유하게 되면은 사람이 대부분 어떻게 변하냐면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긴 세월 부유하고 긴 세월 건강해서 나는 아무것도 염려가 없어. 대부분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런데 반면에 긴 세월 광야길을 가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낙심하고 불안해합니다. 얼마나 낙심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위로를 받는 게 언제 받냐면 화장실에 가서 위로를 받습니다. <laughs> 저기 제가 그 책 보러 도서관을 가는 이유가 뭐 교육이 없으면 저는 대체로 갑니다. 왜냐면 사람이 계속 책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 안 썼고 그다음에 이렇게 말씀도 거기서 보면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뒹굴뒹굴 못하고 드러눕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러 가는데 제가 거기 화장실 갈 때마다 위로를 받아요. 왜냐면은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 여러분들 가보세요. 전남도서관 화장실 가면은 자동적으로 문 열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음악이 나와요. <laughs> 음악이 나오는데 이 음악이 나와요. 베토벤의 비창. 다 그걸 들을 때마다 많은 위로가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예. 그래서 제가 위로를 받습니다. 이것 때문에. 베토벤의 비창, 그 원래 슬픈 노래, 슬플 비에다가 노래창 이렇게 해서 베토벤의 비창인데, 이제 앉아있다가 화장실 가잖아요. 문 열고 들어가면 디, 디, 리 그러면 소변기 앞에 서가지고 난 그 생각해요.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분께서 <laughs> 하시나니, 속으로 그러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죠. 그분께서 나를 단련하신 뒤에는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아, 이 베토벤의 비창, 이 전라남도 도서관 어떤 직원이 이 곡을 선택해가지고 <laughs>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나오게 해놨는지 모르지만 정말 절묘하다. <laughs> 제가 서가지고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그분께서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뒤에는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또 다시 열람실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낙심의 문제, 낙심의 문제는 위로를 받아야 돼요. 근데 시편, 시편 사십이 편이 낙심의 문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낙심하냐면은 위로자는 하나도 없고 대적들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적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서 다윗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여러분, 칼에 찔려서 뼈까지 찔려본 적 있어요? 요즘 애들이 그런 말을 하더군요. 뼈 때리는 말이라고 하는데 뼈 때리는 말. 그런 거예요. 뼈 때리는 말도 마음이 상하는데 칼로다가 뼈를 찌르는 것 같이 뭐라고 조롱하냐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응? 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너 예수 믿는다고 그러는데 꼴 좋다. 응? 예수가 어디 있냐? 예수가 너 안 돌봐주시디? 내 하나님이 어디 있어? 뭐 전지전능하시다며? 응? 아이고 참 대단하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다윗마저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가 낙심하느냐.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라고 친구들한테 말할 수도 없고 대적들한테 대적이 조롱하는데 말 대꾸하기도 힘들고 자기 처지, 자기 처지가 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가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내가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낙심과 불안이 있는 것입니다. 방향도 못 잡겠고 흔들리고 긴 세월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가는데 조롱까지 당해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불안해하는데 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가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저도 이럴 때가 없겠어요. 사람인데 많죠. 그런데 쓸쓸한 마음을 가지고 화장실에 소변 보러 갔더니 어떤 직원이 그걸 자동으로 장치해놔가지고 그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오더란 말이에요. 저는 거기서 하여튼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은 무엇을 가르쳐주냐면, 아까는 맨 처음에 제가 운중비행이라고 그랬잖아요. 운중비행. 운중계기비행을 우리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비행기의 비행이 아니라 우리 권사님들 인생의 비행을 할 때 운중계기비행이라는 단어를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운중계기비행은 뭐냐면 구름 쪽 보고 앞에 가다가 뭐가 확 튀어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앞에 가는데. 근데 운중계기비행을 하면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욥기 오늘 본문 이십삼 장 우리가 본문으로 봤는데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여기 본문으로 읽지 않은 십이 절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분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내게 필요한 음식보다 그분의 입의 말씀들을 더 귀히 여겼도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입니다. 주 안에서 안식하고, 뭐 하라고 그랬어요? 먼저? 안식하고 마음을 편히 가지라는 거예요. 운중, 운중 비행할 때도 운중 계기 비행하면서 마음을 편히 가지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안식하고 끈기 있게 그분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이것이 정답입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앞길 하나도 안 보이고 흔들흔들하고 갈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첫 번째가, 이게 얼마나 위대한 말씀입니까? 주 안에서 안식하고 부안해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안식하고 끈기 있게 그분을 기다려라. 그것이 처방의 첫 번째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찌하여 낙심하며 불안해하느냐. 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내가 낙심하느냐. 이것은 지난주에 찾았으니까 그냥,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과 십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기검진 받을 때가 돼서 서울 올라가서 제 정말 친한, 사랑하는 친구 세상 떠나고 그 친구의 아내도 먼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응? 일녀 일남 두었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도 고아잖아요. 내가 그들을 어떻게 돌볼 수가 없는데 이 아저씨가 밥이라도 한 끼 사주마. 그래서 무슨 권면의 말씀을 해야겠다. 그래서 아들은 야간 촬영이 있다고 나갔고 딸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참 미안하다. 이 아저씨가, 시골 목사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그냥 내가 말씀으로 권면하고 밥 한 끼 사주는 건데 너희들 잘 꿋꿋하게 살고 있는지 보려고 아저씨, 아저씨가 불렀다. 그리고 내년에도 또 정기검진 받으러 오니까 너희들 그때 꼭 또 동생까지 일정 낮춰가지고 미리 말할 테니까 같이 나와라. 그리고 이제 권면을 했어요. 이러저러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말고 물들지 말고 낙심하고 낙담하지 말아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이거 성경에 있는 말씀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은 된다. 그랬더니 애들이 말씀, 애가, 애들이 아니죠. 애가 말씀을 듣는 표정이 진지하게 듣더라고요. 목사는 그럴 때 같이 은혜를 받아요. 진지하게 들으면 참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소망을 두면은 이 세상의 영화는 다 쇠하게 돼 있다. 너의 소망도 다 쇠하게 돼 있고 이 세상의 것에 사람의 소망을 두면 그 사람이 감기 걸리면 너의 소망도 감기 걸리고 그 사람이 병에 걸리면 너의 소망도 감기 걸린다. 병 걸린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왕국이 이제 서서히 밝아오는데 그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는 나라고 영원한 나라다. 거기에 소망을 둬라 했더니 얘가 제가 말하는 요지를 딱 캐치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더라고요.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건강하게 잘 살고 내가 너희들에게 참 답답하다. 돈이라도 척척 꺼내가지고 어떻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참 부끄럽구나. 그리고 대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내가 잊지 않고 기도하마. 내년에 또 보자. 그리고 내려왔어요. 이 땅에 가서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어찌 친구의 딸한테만 제가 말을, 말씀을 전하는 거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이 땅에 소망 두지 마십시오. 이 땅의 모든 것은 흔들리고 변하고 쇠하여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항상 소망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또한 이렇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신다고 했어요. 시편 삼십일 편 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또 주를 기뻐하라. 그분께서 네 마음에 소원한 것들을 네게 주시리라. 오 절은 네 길을 주께 맡기고 또 그분을 신뢰하라. 신뢰하라고 그랬습니다. 신뢰하면은 그분께서 그것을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네 판단의 공의를 대낮같이 내놓으시리로다.
아멘. 그랬어요. 저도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미래 제 이름을 이제 좀 바꿀까? 나 그, 그, 그 조소하는 게 아니고요. 은혜 받습니다. 상한 갈대 교회 은혜 받아요. 왜냐하면 그 뒤에 말씀이 있거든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뒤에 있기 때문에 상한 갈대 교회도 지금 우리가 운중 비행하고 나가면서 운중 계기 비행이죠. 광야길 지나면서 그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갈 때 제가 인간적으로 기도하고 또 준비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저는 못합니다. 뭐 어떻게 다 하겠어요. 하나님 기뻐하고 있으면 마음에 소원한 것들을 주시리라 했습니다. 모든 것 길을 주께 맡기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분께서 그것을 다 이루어 주신다고 했어요. 제 지금 마음의 소원은 제가 이제 몇 년 안 남았더라고요. 여기서 잘 얼마나 좋아요. 난 나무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여기서 신앙생활 잘하다가 은퇴할 때 그 직전에 정말 아담하게 오두막이라도 이렇게 해서 우리 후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후대 또 좋은 목사님 오시고 또 성도들 보내주셔서 계속 계속 그 돼가고, 저는 뭐 은퇴라고 하지만 또 우리 모두가 또 인생의 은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쭉 돼가고 우리가 하늘나라 갔으면은 얼마나 기쁠까, 아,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앞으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교회 일이나 가정의 일이나 자식의 일이나 낙담, 낙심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소망을 두고 말씀을 음식보다 귀하게 여기면서 이 말씀대로 말씀 의지해서 앞으로 나가는 모든 우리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